남편 교통사고로 회사 그만두라더니 복직하려니까 아기 가지라는 시어머니 이야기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저는 고등학교 때 아빠가 돌아가시고 1억 빚이 남았죠. 엄마는 4개월 만에 재혼했고 매일 새아버지 술주정에 시달렸어요. 대학에서 만난 재훈 오빠와 결혼했어요. 시어머니는 결혼 1년 만에 임신 압박을 시작했어요.
왜 아직도 임신이 안 돼?
재훈 오빠가 교통사고로 3개월 입원했어요. 시어머니는 저보고 회사 그만두고 간호하래요. 오빠가 회복되자 이번엔 아기 가지라고 강요했죠. 간신히 임신했는데 딸이라니 실망하시더라고요.
둘째는 꼭 아들 낳아.
출산 후 계속된 압박 속에 남편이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어요. 일주일 만에 남편은 세상을 떠났죠. 장례 후 시어머니가 남편 사망 보험금을 요구했어요. 제가 거절하자 집 앞에서 1시간 넘게 난동을 부렸죠. 그 순간 저는 대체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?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그대의 사연 라디오를 검색해주세요.